지난 주말 서울 수유동 새마을 금고 두 곳이 사십 분 간격으로 잇따라 털렸습니다. 범인이 금고 한 곳을 터는데 불과 몇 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. 한 사람이 한 것이라고는 믿기지 않는 이번 사건의 미스터리를 배연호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금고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지문인식과 열쇠로 이중보안이 되어 있는 출입문을 통과해야 합니다. 그 다음에는 지점 안쪽에 또 다른 문을 열어야 금고가 보입니다. 금고문을 열기 위해선 보안키와 열쇠, 비밀번호 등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.
아니, 출입문은 그 입구 밖에 다 잠겨 있죠. 금고 들어가는데 문이 저 금고 직원들은 퇴장할 때 잠갔다 그러면 잠갔으면 금고.
하지만 범인은 이 모든 것을 단 오 분 만에 해결했습니다. 금고를 열기 위해선 비밀번호를 꼭 알아야 합니다. 새마을금고는 서로 교류도 없어 두 곳 모두 비밀번호를 아는 사람은 직원 중에도 없습니다.
이게 공모가 일어나지 않으면 일어날 수 없는 사건이거든요. 한 사람이. 한 군데라면은 모르고 두 군데가 동시에 같은 시간대에 움직였다는 얘기는.
범인은 두 곳의 구조를 훤히 알고 있었습니다. 침입 후에 돈을 훔칠 때까지 오 분밖에 걸리지 않은 점이 이를 뒷받침합니다. 씨씨티비가 있는 곳도 알고 우산으로 얼굴을 가린 덕분에 어떤 곳에서도 얼굴이 찍히지 않았습니다.
음, 그럼 씨씨티비도 허술했고 금고도 지금.
아니, 씨씨티비 허술한 거 아니야. 씨씨티비를 가리려고 자기 얼굴을 가리려고 우산을 쓰고 들어갔지. 그러니까 이런 이 범인이 그 내부를 잘 안 놈이라고 봐야지.
칠백 미터 거리에 금고 두 곳을 턴 뒤 흔적도 없이 사라진 귀신 같은 남자의 범행. 의문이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. 티비조선 배연호입니다.